저 안녕하세요, 진생입니다. 이거 작년에 제가 이쪽에 이제 뭐 저 잘 아시는 분은 아니었는데 이제 벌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관리해 줄 수 있는 분한테 제가 이렇게 지금 다섯 통 대박 다섯 개, 그리고 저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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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거는 제가 이제 자연분봉 그냥 시킬 거고요. 두 개는 요거는 여기서는 여기서 받는 거는 다 가지시라 그랬어요. 지금 올해, 올해는 그냥 열 개만 받으셔서 뭐 성공하신 거니까. 지금 이게 꿀 안 딴 것들이 있어서 이거 분봉이 너무 많이 낼 건 아니고 한 통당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정도 뺄 거예요. 벌도 세력도 되게 좋아요. 제가 작년에 다섯 군 이렇게 준 거예요. 제가 가끔가다 거리가 멀질 않아서 가끔 한번 들리는데 관리를 엄청 잘하고 계세요. 그리고 또 궁금하면 전화도 잘하시고 그렇게 하시니까 마음 놓고 이렇게 갖다 놓지. 닭도 키우시고 놀라질 않아요. 이것도 분봉, 분봉 많이 날 거예요. 그리고. 응? 이거 왜 여기 있는 거? 어우, 이것도 뭐. 음. 저기 내려 나오는 거 봐, 싸놓. 네, 지금은 이게 이제 좀만 더 있으면.